기아 타이거즈가 2024 시즌 우승을 차지할 수 있었던 핵심 요소는 과연 무엇일까요? 화려한 타선, 아니면 강력한 선발진? 분명 둘 다 중요한 요소임에는 틀림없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한 진짜 주인공은 바로 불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2024 시즌 기아의 불펜은 단순한 뒷문이 아니라 경기 흐름을 완전히 장악하는 강력한 무기였는데요. 상대 팀들도 기아의 불펜을 의식하고 경기 운영을 조정해야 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만큼 기아의 불펜 depth가 강했다는 이야기이죠. 또한 기아의 선발 로테이션이 부상으로 붕괴가 되었을 때에도 그나마 기아의 마운드를 지탱해줬던 이유가 불펜진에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2025 시즌에도 기아의 불펜이 왕좌를 지켜낼 수 있을까요? 낱낱이 분석해보겠습니다. 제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2024 시즌 기아 타이거즈는 선발, 불펜, 그리고 타선에 이르기까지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보이며 통합 우승을 이루어냈습니다. 정규 시즌 동안 기아는 유일하게 팀 평균 타율은 3할 1리로 3할을 넘겼고 평균 방어율도 4.40으로 모든 분야에서 1위를 유지했습니다. 비록 시즌 팀 실책은 146개를 기록하면서 2위인 롯데의 실책 123개보다 20개 이상 많은 실책을 기록했습니다. 기아는 초반부터 강력한 기세로 선두권을 유지하면서 좋은 출발을 보였는데요. 시즌 시작부터 부상 선수들로 인하여 우려를 보였지만 젊은 백업 선수들의 활약에 힘입어 신구조화와 타격 집중력뿐만 아니라 선발과 불펜 모두 강력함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중반으로 접어들면서 가장 우려했던 상황이 발생했는데요. 바로 선발 투수들의 부상으로 마운드의 붕괴라는 큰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시즌 전체를 놓고 살펴보자면 시즌 시작 시 계획된 선발진 5명의 선발 로테이션에서 양현종을 제외한 윌 크로우, 제임스 네일, 이의리, 윤영철 등 4명의 투수가 부상을 입었습니다. 강력한 1선발로 기대를 받았던 윌 크로우는 5월 팔꿈치 부상으로 시즌 초반에 이탈하였고 이후 방출이 되었습니다. 또한 이의리는 4월경 부상을 당해 시즌 중반에 복귀를 했지만 결국 토미존 수술을 받으며 시즌 오프를 했고 윤영철은 허리 피로골절로 시즌 중반 전력에서 이탈했고 시즌이 거의 끝날 때쯤에야 복귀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제임스 네일은 경기 중 타구에 턱을 맞는 부상을 당하며 시즌 막판을 통으로 날리는 사고가 발생했죠. 여러 명의 선발진이 부상으로 무너지면서 기아의 선발 로테이션은 최악의 공백이 생겼는데요. 이를 메우기 위해 다양한 대체 선발 투수를 기용했고 결국 황동하와 김도현이 그나마 제 역할을 하면서 선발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캠 알드레드라는 대체 외국인 투수라는 강수를 두기도 했고 이후 에릭 라우어를 영입했습니다. 그리고 제임스 네일까지 부상을 당하자 새로운 대체 외국인 선수인 스타우트를 기용했죠. 결국 선발 투수의 부상으로 마운드에 공백이 찾아왔습니다. 확고한 선발은 최소 5이닝은 유지하면서 퀄리티 스타트를 많이 하는 이닝 이터의 역할을 해야 좋은 선발 투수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만큼 이닝을 유지해줘야 본인의 성적도 좋아지고 불펜들도 체력적으로 부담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아 타이거즈의 2024 시즌 마운드는 정말 최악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었는데요. 그나마 황동하와 김도현이 제 역할을 했기 때문에 최소한의 마운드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팀 위기 상황에 불펜의 활약이 빛났습니다. 시즌 초반 5선발 체제가 붕괴되면서 투수 운용에 많은 어려움을 겪었는데요. 그나마 불펜이 공백을 최소화하고 타선마저 집중력이 살아나면서 꾸준히 선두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시즌 중반에 불펜들도 피로 누적으로 잠시 주춤하기는 했지만 분명 마운드가 무너진 상황에서 불펜진들의 오버페이스가 힘이 된 것도 사실이죠. 그러면 2025 시즌의 불펜 전력은 어떠할까요? 일단 한마디로 말하자면 2024 시즌 우승을 할 때의 전력을 유지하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비록 FA로 인하여 장현식이 기아에서 LG의 유니폼으로 바꿔 입었지만 기아는 FA가 1년밖에 남지 않은 조상우 영입이라는 조커카드로 불안감을 해소했습니다. 조상우는 키움에서 마무리의 역할을 했던 투수였지만 기아에는 이미 정해영이라는 확고한 마무리 투수를 보유하고 있기에 조상우에게 원하는 역할은 이전 장현식의 역할을 해줬으면 하는 필승조에 활용해 있습니다. 전상현과 최지민도 필승조의 핵심이며 곽도규도 가장 강력한 불펜의 힘입니다. 지난해 성적으로 살펴보면 정해영은 53경기에 출전을 하여 50.2이닝 평균 자책점 2.40, 2승 3패 31세이브 1홀드를 기록했습니다. 곽도규는 평균 자책점 3.56 71경기에 출전을 하여 55.2이닝 4승 2패 2세이브 16홀드를 기록했죠. 이준영은 평균 자책점 3.86에 35이닝, 장현식은 평균 자책점 3.94에 75.1이닝, 전상현은 평균 자책점 4.09에 66이닝을 소화했습니다.
비록 장현식이 이적을 했지만 키움에서 이적한 조상우가 있습니다. 조상우의 지난 시즌 성적은 평균 자책점 3.18에 44경기 39.2이닝 1패 6세이브 9홀드를 기록했죠. 키움에서도 중간 계투와 마무리 등 다양한 역할을 소화했기에 충분히 장현식의 빈자리를 채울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2024 시즌에 대체 선발로 활약을 했던 김도현과 황동하 중 한 명은 분명 불펜으로 자리를 이동할 수도 있는데요. 5선발 경쟁으로 김도현, 황동하, 그리고 김태형까지 스프링 캠프에서 경쟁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6월 전에 이의리가 복귀를 한다면 바로 선발보다는 불펜부터 시작할 가능성도 있죠. 이외에도 기아에는 다양한 투수들이 있는데요. 어떤 이는 기아를 투수 공화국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만큼 좋은 대체 및 백업 자원이 많다는 이야기이죠. 그래서 이범호 감독은 불펜진을 다층적으로 구성하여 한두 명의 선수에게 의존하지 않는 불펜 시스템을 운영할 계획이다. 5명 이상의 필승조를 운용하여 시즌 중후반 체력적인 한계도 극복할 예정이라고 철저한 불펜 관리 전략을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 왜 2025 시즌에도 기아의 불펜진이 강하다고 이야기하는가? 일단 부상만 없다면 마무리, 셋업맨, 미들릴리프 등 탄탄한 구성이 가능합니다. 좌완과 우완 밸런스를 맞추어 맞춤형 운영 또한 가능하죠. 특히 쓸만한 좌완 투수들이 많이 있기에 운영의 폭이 넓은 팀이 바로 기아 타이거즈입니다. 두터운 선수층으로 피로 관리를 충분히 할 예정이죠. 하지만 이범호 감독은 2연속 우승을 차지하기 위해서 몇 가지 보완책을 제시했는데요. 지난 시즌 선발 붕괴로 인해 불펜진이 과도하게 피로가 누적되어 주춤했던 모습이 있었기에 사전에 다양한 카드를 마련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젊은 선수들을 적극 활용하여 경험과 신구 조화를 충분히 할 수 있는 팀입니다. 이러한 불펜진의 운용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려면 분명 선발진의 긴 이닝 소화력이 있어야 하는데요. 선발진이 얼마나 이닝을 유지해 줄 수 있는지가 바로 기아 2연속 우승의 시작점이지만 뒤를 받쳐주는 불펜진도 중요합니다. 2025 시즌 기아 타이거즈의 가장 강력한 무기는 단연 불펜진의 depth인데요. 조상우의 영입으로 장현식의 빈자리를 확실하게 대체하고 신예 선수들의 활약 또한 기대가 됩니다. 선발, 타선, 그리고 불펜까지 전략적인 운영이 조화를 이룬다면 분명 기아 타이거즈는 2년 연속 우승이라는 대업도 결코 꿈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 기아의 불펜이 2025 시즌에도 최고의 전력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